오늘은 벗고 씻고 입으라, 벗고 씻고 입으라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자기가 살아오던 삶의 패턴에서 벗어나는 것이 이게 쉽게 되는 일이 아닙니다. 결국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에게서 벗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자기가 살아오던 삶의 패턴을 바꾼다 하는 거 쉽지 않죠. 특히나 신앙생활에선 더 그렇죠. 나를 위해서 살고 나를 위해 집중하고 내가 의로워지고 내가 거룩해지고 내가 말씀대로 살려고만 해왔던 사람들은 그 성장이 굉장히 더딥니다. 처음에는 물론 자기가 의로워지고 거룩해지고 말씀대로 사는 것에 집중해야 되는데 성장을 하면 나에게서 벗어나서 다른 사람을 볼 줄 알게 됐다. 그냥 일반 사람들도 그렇잖아요. 성장을 하면 부모님을 생각할 줄 알게 됐고 형제 자매들을 생각할 줄 알게 되고 또 다른 사람을 볼 줄 알게 됐다 하는 것이 성장이기 때문에 신앙생활에서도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는 늘 나에게만 집중하죠. 내가 거룩해지고 내가 은혜 받고 내가 하나님 더 사랑하고 내가 주님 더 많이 알고 이런 것만 집중하는데 진짜 성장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돕습니다. 그래서 큰 자는 작은 자를 섬기는 거예요. 그 사람이 큰 자죠. 근데 하나님은 너에게서 집중하라고 하지 않고 주님께 집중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근데 마귀는 네가 잘 돼야 된다. 너에게 집중해라. 이렇게 다가오는 거죠. 그래서 마귀는 복잡한 이론을 가지고 와서 우리로 하여금 자기를 벗어나지 못하게 만드는데 하나님은 심플하게 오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심플하죠. 그래서 되게 그럴싸한 논리와 그럴듯한 이론을 가지고 복잡하게 다가와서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러움직할 만한 세상을 탐하게 만드는 거, 그건 마귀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냥 너를 벗어나라, 내려놔라, 나를 붙잡아라, 내가 한다, 이렇게 단순하게 오시는 거죠. 그래서 사람도 그 마귀에게 붙들린 사람 보면 복잡해요. 그 세상 따라가는 사람은 복잡합니다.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안 되고 이건 이래서 내가 붙들어야 되고 이건 이래서 내가 못 놓겠고 늘 복잡하죠. 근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심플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그냥 그렇게 가만히 있는 거죠. 그래서 마귀는 복잡하게 만들어서 세상의 가치를 쫓게 만들고 현실에 안주하게 만들고 새로운 방향으로 새로운 차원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게 마귀가 하는 일이죠. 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바울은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였다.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있었던 자리, 우리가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벗어나지 못하는 자리가 어떤 자리였는지를 알라는 거예요. 소망이 없는 자리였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디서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그리고 어떤 구원을 받았는지, 그래서 우리가 어떤 존재로 나아가야 되는지를 생각하고 과거의 자리에 머물지 말고 새로운 자리로 나아가라 하는 것이 에베소서에서 바울의 도전이죠. 그래서 그 도전의 내용이 오늘 본문인데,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렇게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구절이고 여러분들이 익히 잘 아는 구절이고 설교도 많이 들은 구절이죠. 이 구절에서 중요한 건 세 단어입니다. 첫 번째, 22절 끝에 벗으라, 벗어버리라는 거. 그리고 23절에 새롭게 되라. 그리고 24절에 입으라. 이거 세 구절이 단어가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벗고 씻고 입어라. 우리 여러분들 매일 하는 거잖아요. 땀나고 냄새나는 옷, 더러운 옷 벗고, 그리고 씻고 깨끗하게 씻고, 그리고 새 옷을 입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의 과정입니다. 자, 벗으라는 거 뭘 벗으라는 거냐? 옛사람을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왜 옛사람을 벗어야 되는가? 나는 옛날이 좋은데 그 옛날에 사람이 추구하던 방향이 썩어져 가는 구습의 방향을 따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벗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썩는다는 건 부패한다는 것이고 소멸된다는 건데 이건 죽음입니다. 근데 죽음이라는 건 죄의 결과죠. 그래서 죄가 들어와서 사망이 들어온 것이기 때문에 썩어져가는 옛사람, 당연히 죄된 습관, 죄의 결과로 나아가는 것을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자, 썩는다는 건 부패한다는 거고, 부패한다는 건 악취가 나고 분해가 되는 거다. 이건 죄의 결과라는 거예요. 아담 이후로 모든 인간이 본성상 부패했기 때문에, 부패한 본성을 가졌기 때문에 마지막엔 결국엔 부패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 사람이 되지 않는 이상, 거듭나지 않는 이상 우리는 썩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의 성품 벗어버려야 된다 하는 거죠. 그럼 왜 우리가 썩어지는가? 근원적인 이유가 있는데 유혹의 욕심이라고 했습니다. 이 유혹의 욕심을 따라가면 결국 썩는다는 거지. 건데 욕심이 생기는 이유가 유혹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혹에 반응하여 욕심을 따라가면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결국 죽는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육체로 육체를 심으면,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자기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둔다 이렇게 기록하고, 성령으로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생이라는 건 썩지 않는다는 거예요. 영원히 산다는 개념이라기보다는 뭐 차원의 문제인데, 아무튼 영생이라는 건 이 땅의 삶과는 다르게 한계가 없다, 썩지 않는다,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간다 하는 것이죠. 썩는 거하고 썩지 않는 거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겁니다. 이건 뭐 하늘과 땅보다 더 놀라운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썩지 않게 될 수 있느냐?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은 곧 하나님의 자녀들이라. 그러니까 썩지 않는 것이 영생인데 영생을 거두려면 성령으로 심어야 된다. 그리고 성령을 따라 영으로서 몸의 행실, 곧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그 몸의 행실을 죽이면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육체로부터 썩어지는 삶을 벗어나서 다음엔 씻김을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씻김을 받느냐? 물과 성령으로 깨끗하게 씻김을 받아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돼야 된다 하는 것은 성령으로 새롭게 되라는 겁니다. 자, 옷을 벗었기 때문에 다음으로 새롭게 된다. 이건 씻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으로 씻김을 받는다 하는 것이죠. 더러운 옷을 벗었으면 당연히 씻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새로운 옷을 입어야 되는데 어떤 옷을 입느냐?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야 된다 하는 거죠. 의와 진리의 옷을 입는다 하는 건 우리에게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진리도 없고 의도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거는 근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된다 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의 의가 아니라 예수의 의로 옷을 입어야 되고, 우리의 진리가 아니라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뭐 구원 받았으면 됐지 뭐가 이렇게 복잡한가, 그냥 구원 받았으면 천국 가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대학교 입학했다고 해서 대학교 졸업시켜주는 거 아닙니다. 입학금 내서 입학식 했다고 졸업되는 거 아니에요. 과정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리스도인들이 구원 받았으니까 다 천국 간다고 생각하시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성화의 구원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구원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즉각적으로 받는 칭의의 구원이 있잖아요. 의롭다 칭함을 받았다. 그게 뭐냐면 대학교 입학했으면 너는 대학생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대학생이라는 말을 들으면 대학 과정 마친 겁니까? 아니죠. 그 4년 동안 열심히 배워야 되죠. 그게 성화의 과정이라는 거예요. 교육 과정이 필요하고 거룩함을 입는 과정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나면 영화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게 이제 졸업식을 하는 거죠. 이 땅에서 졸업을 하고 졸업해서 천국에 들어가서 거기서 영화로운 삶을 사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칭의의 구원 받았다고 해서 나는 구원 받아 그렇게 생각하면 천만의 말씀입니다. 공부 안 하는데 누가 졸업시켜주나요? 이 땅에서도 그런데 하물며 영적인 것을 주실 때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주지 않습니다. 그렇게 쉽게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반드시 칭의의 과정이 있었다면 성화의 과정, 공부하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리고 나면 이제 졸업해서 영원한 나라에서 사는 과정이, 이제 영화의 과정이 있는 거죠. 그래서 칭의라는 거는 거룩한 백성이 되었다. 어떻게 되었느냐? 우리가 대학 과정을 다 마친 실력이 있어서 그렇게 된 게 아니고 예수님이 의를 우리에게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보고 우리를 의롭다 칭해준다 해서 칭의입니다. 그리고 나면 성화의 과정이 필요하죠. 거룩을 배우고 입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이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이 되는 과정, 거룩을 입는 과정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면 절대 새 사람으로 입을 그 옷을 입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치열하게 싸우지 않으면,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않으면 옷을 못 입어요. 왜냐하면 세상이라는 거는, 옛사람이라는 거는 우리 밖에 있는 게 아니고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그게 납니다. 본성적으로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거기로 자꾸 돌아간다는 거죠. 우리는 세상을 나하고 별개로 자꾸 생각하는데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우리 바깥에 있는 게 아니고 우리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싸우지 않으면, 싸움이 왜 필요합니까? 나를 벗어나는 싸움을 하지 않으면 내 안에 있는 것이 나를 잠식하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를 성전이라 그러시는데 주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제일 먼저 큰 일을 하신 게 뭐냐? 성전을 뒤집어 엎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전은 정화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성전이고 우리가 정화돼야 된다는 거죠. 정화하실 때 주님이 가장 먼저 하신 일은 짐승들을 내어 쫓는 거죠. 그리고 환전상들의 그 자판을 다 뒤집어 엎으시는 거죠. 그게 뭐냐? 우리 안에 짐승의 본성을 내어 쫓고 또 우리 안에 물질에 대한 욕망을 다 뒤집으시는 거예요. 그래야 성전이 정화됩니다. 그 짐승의 본성이라는 건 죄된 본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려면 성전이 정화돼야 됩니다. 그래서 짐승의 본성이 내어 쫓겨 나가야 되고 물질에 대한 욕망이 다 뒤집어져야 되죠. 그래서 주님이 성전을 정화하시면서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하였거늘 너희가 강도의 굴레를 만들었다. 그러니까 도둑들의 소굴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집이라는 겁니다, 성전은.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성전 아니에요. 늘 기도해야 되고 늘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죠. 그래서 우리 안에 강도의 소굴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늘 속박하고 우리를 썩게 만드는 거죠. 그러나 주의 영이 오시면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습니다. 우리가 속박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주의 영이 오시면, 성령이 오시면. 그래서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시는 분은 성령님이세요. 아담 이후로 인간은 한 번도 자유를 누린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는 바람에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서 이제 얼마든지 자유할 수 있게 되었다 하는 거죠. 그래서 만일 내가 뭘 해서 자유를 얻는다면 우리가 뭘 잘해서 얻은 게 아니고 주님으로부터 거저온 겁니다. 성령님은 우리 때문에 온 게 아니라 주님 때문에 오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자유를 생각할 때 아무런 간섭도 받지 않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런 간섭 없이 자유할 수 있는 존재는 하나님이 유일하세요. 스스로 홀로 자유로우려면 스스로 홀로 자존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피조물의 자유는 창조자의 간섭을 받을 때만 자유가 있는 거예요. 나는 창조자의 간섭 없이 자유로울 거다. 그거를 하려고 했던 게 마귀입니다. 자기가 창조자의 자리를 찬탈하려고 했던 거, 자유로우려고 했던 거. 그거 불가능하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의 간섭을 받을 때 우리는 피조물로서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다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무방비 상태로 절대 풀어놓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믿으면 자유로울 것 같겠지만 훨씬 더 힘들어요. 부자연스럽고. 왜 그러냐? 하나님이 간섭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간섭하시지 않으면 그건 사생자죠. 고아죠. 근데 하나님이 간섭하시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탕자가 자기 아버지를 떠나 자유롭게 살려고 했는데 결국 결론이 뭐냐? 거지가 된 거예요. 그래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 그거 먹으려고 먹는 존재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는 존재는 그냥 다 거지꼴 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간섭을 받아야 우리에게 비로소 충만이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 앞에서 인정받으려고 하고 사람에게 사랑받으려고 구걸하면 그냥 거지됩니다. 세상에게 구걸하면 거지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앞에 있을 때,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고 하나님의 간섭을 받을 때, 아버지의 간섭을 받을 때 우리는 충만을 이룰 수 있게 된다. 그래서 모든 탕자는 다 아버지 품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온전한 자녀됨의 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면 우리가 충만해질 수 있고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 지금은 그렇지 않을지라도 결국 그렇게 됩니다. 우리가 끝까지 계속 붙들어 기도하면 그렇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내 남편이 그러지 않은 것 같을지라도 계속 기도하면 그렇게 돼요. 내 자녀가 지금은 그렇지 않은 것 같을지라도 계속 기도하시면 결국 그렇게 됩니다. 저도 뭐 이렇게 청년 때까지 신앙생활을 뭐 이렇게 열심히 안 했어요. 매주 교회는 가고 뭐 봉사는 많이 했지만 제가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나고 진정한 신앙생활을 하는 건 30대 초반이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됐느냐? 결국 어머니 기도로 그렇게 된 겁니다. 제가 뭐 갑자기 하나님 잘 믿어봐야 되겠다, 그래, 이제 이전과 완전히 다른 삶을, 새 사람을 입어보자, 이렇게 해서 된 거 아니에요. 어느 날 하나님이 갑자기 그렇게 해주셨는데 그건 왜 그러냐? 기도가 쌓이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가 신앙생활 잘 못한다고 절망할 필요 없습니다. 결국에 기도를 쌓아놓으면 하나님께 돌아오고, 내 가족들도 남편도 아내도 누구가 됐든지 간에 기도를 쌓아놓으면 다 하나님께 돌아와요. 탕자는 결국 하나님께 돌아와야 자유함을 얻고 충만을 얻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십니다. 그건 자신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자신을 보면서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왜 이렇게 한심할까? 나는 왜 이렇게 믿음이 약할까? 이런 생각 많이 하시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막 실망하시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계속 하나님 앞에 나오시고 계속 기도하면 어느 날 하나님이 나를 확 올리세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한테만 그게 되는 게 아니고 나한테도 그게 됩니다. 내가 나를 위해서 계속 몸부림치고 기도하면 어느 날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다른 사람 향해서 사랑하고 기다리고 오래 참는 것보다 자신을 위해서 자신을 사랑하고 기다리고 오래 참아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래 참고 기도하면 결국 나도 더러운 옷을 벗고 깨끗하게 성령의 씻음을 받아서 주님으로 옷을 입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이 결국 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그 일이 나에게 달린 일이 아니잖아요. 뭐 우리가 그렇게 할 능력이 있습니까? 없죠. 근데 그걸 기도해 놓으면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면 결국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달린 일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벗고 씻고 입으라고 하면 대개 어디에 집중하느냐? 그러니까 벗는 일에 집중합니다. 죄된 모습을 벗어야지, 옛사람을 벗어야지. 그래서 굉장히 안간힘을 쓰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자꾸 거기에 집중하시면 여러분 새 옷을 못 입어요. 자꾸 벗는 것만 집중했기 때문에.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새 사람을 입는 것, 여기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죄를 안 지으려고 발버둥 친다고 해서 죄 안 짓는 거 아니에요. 의로우시려고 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으시려고 해야지, 죄 안 지려고 자꾸 어둠 속에 앉아서 죄에만 집중하면 어둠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냥 빛으로 들어가면 어둠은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거예요. 그 단순한 원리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건 하라고 하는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제가 예전부터 개척교회 때부터 강조했던 말이 있어요. 신앙생활은 행동으로 하는 게 가장 쉽습니다. 그러니까 행동하는 거 그게 제일 쉬운 거예요. 여러분들이 무슨 신학자가 돼가지고 성경을 자세하게 연구하실 필요 없어요. 이미 하나님 말씀은 성경에 다 얘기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기뻐하라고 하면 기뻐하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러면 열심히 기도하시고, 뭐 감사하라고 하면 감사하시고, 그게 제일 쉬운 겁니다. 우리가 무슨 신령한 비밀을 캐내기 위해서 도를 닦을 필요도 없고, 뭐 신학자가 돼서 연구할 필요도 없고, 철학자처럼 골똘히 생각해가지고 뭐 대단한 걸 깨달을 그럴 필요도 없어요. 깨닫는 건 제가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듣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들으시고 그거 순종하시면 돼요. 그 신앙생활은 어려운 거 아닙니다. 그냥 행동으로 하는 게 가장 쉬운 거예요. 행동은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나오죠. 내가 구원을 값싸게 여기면 값싼 행동이 나올 것이고, 구원을 귀하고 존귀하게 여기면 존귀한 행동이 나오겠죠. 내가 어떤 사람인가는 내가 받은 구원이 어떤 구원인가를 깨닫는 만큼 우리가 행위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행동하는 게 가장 쉽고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냥 웃어주시면 돼요. 여러분, 웃는 게 어렵습니까? 웃는 게 어려우세요? 그냥 웃으시면 되고, 감사하라면 감사하다고 하시면 되고, 그냥 참아주시면 되고, 그냥 다른 사람한테 내가 한 말이 상처될 것 같으면 그냥 말 안 하시면 되고, 그게 제일 쉬운 거예요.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 보고 웃는 거, 인사하는 거, 그게 뭐가 어렵습니까? 뭐 깨닫는 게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신앙생활은요, 그냥 행동하는 거, 순종하는 거, 이게 제일 쉬운 거예요. 해보세요. 그게 제일 쉽다는 거 점점 알게 됩니다. 근데 그 쉬운 걸 하면 그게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게 되는 거예요. 그게 제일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을 의지하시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고 친절을 입으시고 겸손을 입으시고 미소로 넉넉하게 웃어주시고 상대를 품어주시고, 그게 의와 진리로 지으심을 받은 옷을 입는 과정이에요. 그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라는 건 그걸 한다는 거예요. 내가 기분이 웃을 기분이 아닌데 어떻게 웃습니까? 뭐 가식을 떨라는 건가요? 가식이 아니라 순종하라는 겁니다. 내 기분이 태도가 되면 안 되는 거죠. 기분이 태도가 되는 사람은 그건 어린아이입니다. 어린아이들은 내 기분 나쁘면 안 먹는다 그러고 싫다 그러고, 내가 화가 나면 화를 내고, 그거는 그냥 어린아이가 하는 짓이죠. 장성한 분량은 기분이 태도가 되면 안 되는 거죠. 내 기분이 안 좋을지라도 상대를 먼저 생각하고 품어줄 줄 아는 거, 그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옷을 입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웃으시고 친절하시고 겸손하시고 참아주시고 품어주심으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옷을 입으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도전을 드립니다.